소방대원이 철제 난간을 들어 옮기더니 밧줄로 바위를 단단히 묶습니다. 오늘 새벽 대전의 한 주택가 뒤편으로 야산에서 바위가 굴러 떨어졌습니다. 바위가 삼, 사 미터 아래로 떨어지다 철제 난간에 가까스로 걸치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벽돌만씩 한 건 떨어져요, 비 오면. 그래 주워내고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은 막 저 고무 물통만 한 것이 떨어져 가지고 떨어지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 새벽에 떨어졌대.
주말 동안 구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린 금산에서는 순식간에 불어난 하천물에 농막에 고립됐던 주민 일곱 명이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 고무보트에 의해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갓길에 주차된 승용차 위로 나무가 쓰러지는가 하면 주택 외벽이 떨어지는 등 주말 사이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 신고된 피해 건수만 오십 건이 넘습니다. 시작부터 지역에 백 밀리미터 가까운 많은 비를 쏟은 이번 장마는 잠시 소강 상태에 들었다 모레부터 다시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청은 주말 사이 많은 장맛비로 지반이 약해진 가운데 또다시 비 소식이 이어지면서 산사태나 토사유출 같은 피해가 우려된다며 주의를 부탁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연경입니다.